최근 토트넘 감독 대행 코치의 인터뷰가 영국 전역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스텔리니 코치입니다. 토트넘은 지난 첼시와의 승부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고 어째서인지 콘테 감독이 애지중지하던 페리시치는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스텔리니 코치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왜 페리시치를 경기가 끝날 때까지 출전시키지 않았냐는 것이었죠. 이에 스텔리니는 놀라운 답변을 내놓아서 영국 축구팬들에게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그동안 콘테 감독만 인정하지 않았을 뿐이지 팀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결단이었다 라고 말하며 사실상 페리시치를 배제하겠다 선언한 것인데요. 영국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토트넘과 첼시의 한판 승부. 이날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이 공개되자 경기 시작 전부터 거센 논란이 생겼습니다. 바로 손흥민이 이번에도 벤치에 앉았기 때문이죠. 스텔리니 코치는 지난 웨스트햄전에 이어 이번 경기에서도 손흥민의 컨디션 관리라는 이유로 손흥민을 벤치에 앉히고 히샬리송에게 선발 출전 기회를 준 것인데요. 하지만 히샬리송은 선발 출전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별다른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히샬리송의 부진은 토트넘 공격진의 부진으로 이어졌고 함께 뛰는 케인과 클루셉스키 역시 영향을 받았습니다. 중요한 더비 매치에서 경기가 좀처럼 풀리지 않은 상황에서 손흥민이 터치라인 근처에서 몸을 풀기 시작하자 토트넘 홈팬들은 갑자기 엄청난 환호를 하며 손흥민의 출전을 바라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그렇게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손흥민은 놀랍도록 정교한 코너킥을 선보이며 케인의 득점에 기여를 했습니다. 손흥민은 필드 위에 들어선 지 딱 삼 분 만에 득점에 성공한 것이었는데요. 스텔리니 코치는 지난 웨스트햄전에서 페리시치를 투입했다가 낭패를 봤기 때문인지 수비에서 특히 불안한 페리시치를 투입하지 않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페리시치의 부재와 손흥민의 활약 덕에 토트넘은 이 대 영으로 첼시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고 경기가 끝난 후 스텔리니 코치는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그는 페리시치를 투입하지 않은 이유에 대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분명 페리시치는 훌륭한 선수이지만 이번 시즌 폼이 좋지 못한 것은 사실이다. 따라서 나는 보다 견고한 수비를 위해 그를 투입하지 않은 결정을 내렸다 라는 답변을 내놓았죠. 이에 취재하던 기자는 스텔리니 당신은 콘테 감독과 전술에 대해 많은 상의를 하는 것으로 아는데 그를 벤치로 보내는 것은 콘테 감독과 상의했던 것인가? 라고 물었는데요. 스텔리니 코치는 그렇지 않다고 답하며 콘테 감독이 제안한 선발 명단에는 페리시치가 있었지만 콘테 감독의 결정은 현장에 있는 내게 맡기겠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최선이라 생각되는 라인업으로 경기에 나선 것인데 콘테 감독은 인정하지 않지만 나는 최근 페리시치의 폼이 상당히 좋지 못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라고 답변했는데요. 이에 기자는 그렇다면 손흥민 대신 히샬리송이 최선이란 말입니까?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스텔리니 코치는 이번에도 그렇지 않다고 답하며 이번 경기에서 페리시치와 손흥민 두 사람 모두 벤치에 앉았지만 그 이유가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페리시치의 경우 최근 공격과 수비 두 가지에 있어서 많은 문제를 겪고 있다고 답하며 그는 분명 좋은 선수지만 토트넘에 녹아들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손흥민에 대해서는 앞으로 토트넘은 아주 힘든 경기 일정을 소화해야 한다. 그때 만약 손흥민의 컨디션에 문제가 생긴다면 팀 전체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따라서 나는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 손흥민을 벤치로 보내는 결단을 내린 것이다 라고 말하며 상반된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실제로 이번 경기에서 페리시치가 빠지자 토트넘은 전체적으로 안정된 수비를 보이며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격에서도 일관된 크로스가 아닌 다양한 공격 루트를 선보였고 특히 페리시치를 대신한 벤 데이비스는 페리시치보다 훨씬 좋은 경기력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투입되기 전까지 공격에서는 답답함이 있었는데요. 전반전 토트넘 공격수들이 케인의 패스를 좀처럼 활용하지 못하자 케인이 답답함을 표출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될 정도였죠. 공교롭게도 그동안 토트넘의 문제라 지적되었던 콘테 감독의 전술과 페리시치가 벤치에 앉자 토트넘은 계속해서 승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콘테 감독과 페리시치 두 사람만 없다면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처럼 대단한 활약 펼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